안녕하세요, 장우정입니다. 오늘 영상은 올해 일월에 갔던 푸켓 끄라비 피피섬 투어 영상인데요. 저희는 끄라비에서 출발하는 피피섬 투어를 클룩을 통해 예매했습니다. 전날까지 클룩으로 피피섬 투어를 예매하면 오전 여덟 시 반에 끄라비에 있는 저희 호텔로 픽업을 오는데요. 이 픽업 차량에 이렇게 타서 피피섬 투어를 할 스피드 보트를 타러 선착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열 시경부터 선착장에서 투어를 시작하게 됩니다. 선착장에서 스피드보트를 타고 오후 세 시까지 스노클링 포인트 두 곳과 피피섬 및 뱀부섬, 몽키 아일랜드 세 곳을 투어하는 일정입니다. 저희가 예약한 피피섬 투어는 한 사람당 육만 원대였어요. 배를 타고 한 시간 정도 이동해서 도착한 곳은 피피섬이었습니다. 피피섬은 국립생태계관리구역이라, 어, 수영은 안되고 악천후 시 섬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저희가 갔을 때는 일월이라 날씨가 온화했고 그래서 피피섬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피피섬은 마야베이라는 곳이 유명한데요. 레오나르드 디카프리오 주연의 더비치 촬영지로 유명한 무릉도원 같은 곳이에요. 바다색이 너무 예쁘죠? 여기서는 수영은 안되고 사진만 찍을 수 있답니다. 피피섬 투어를 마치면 첫 번째 스노클링 포인트로 이동하는데요. 피피섬에서 이동하는 요 물색이 너무 맑고 예뻐서 이 부분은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첫 번째 스노클링을 하려는 장면인데요. 여기서부터는 물공포증, 심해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시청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영을 못하는데도, 어, 구명조끼가 멋이 안 나고, 어, 불편해서 안 입고, 어, 암튜브만 착용한 상태로 물에 들어갔어요. 어, 또 스노클링이 처음이라서 스노클링 착용법을 잘 모르고 그 앞에 있는 튜브를 입에 다 넣어야 되는데 그걸 다 넣은 게 아니라 입술로 물고 있는 상태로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입수했을 때, 어, 암튜브를 한 상태에서 파도에 휩쓸렸고 보트에서 점점 멀어, 멀어져 갔어요. 물도 먹었고요.
그래서 한참을 그렇게, 어, 뭐, 보트에서 멀어지는 그 와중에, 어, 한, 그 같이 보트에 탄 선원분들이 끌고 가 주셔가지고 살았습니다. 어, 정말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그 여러분 꼭 구명조끼 하시고 스노클링 방법도 숙지하신 다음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점심시간이어서 한 섬에 들어가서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 영상은 담기지 못했네요. 그렇지만 물에 빠질 뻔했는데도 많이 즐거워 보이죠? 점심을 먹고는 몽키 아일랜드 앞에 잠깐 정박하고 두 번째 스노클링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이때는 단단하게 구명조끼도 착용하고 스노클링도 제대로 착용했습니다. 그리고 보트 바로 옆에 있는 구명선에 매달려서 쫄보처럼 스노클링을 했어요. 그래도 트라우마를 겪고 바로 회복되어서 스노클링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노란 줄돔이 보여서 얼마나 신기했는지 몰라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쓰리디 애니메이션이 니모를 찾아서거든요. 스노클링을 마치고는 뱀부섬에 들어갔어요. 뱀부섬은 한 시간 머무를 수 있었는데요. 해안선이 여태 보던 바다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물색도 예쁘고요. 수영도 할 수 있었지만 가볍게 발만 담갔습니다. 이렇게 뱀부섬을 마지막으로 투어를 마치고 한 시간 정도 배를 타고 다시 선착장에 도착하였습니다.
다리가 얇아 보여. <laughs> 광다리가.